안녕하세요. 까비튜브의 까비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컨텐츠는요, 힐러 총정리, 힐러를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가지고 왔고요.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 바로 스타트 할게요. 첫 번째, 푸테라입니다. 거의 현메타에서는 없어서 안 될 존재고, 푸테라가 있고 없고가 차이가 많이 나요. 어떤 차이가 나냐면은, 푸테라가 있으면은 어느 덱을 짜도 안전해요. 근데 푸테라가 없잖아요. 그럼 덱이 막 이렇게도 가야 되고 저렇게도 가야 되고 조련사까지 클로로 가야 되고 좀 이제 어려운 덱을 많이 짜야 되기 때문에 푸테라가 있으면은 되게 안정적으로 잘 짤 수 있습니다. 삼성 선택권으로 무조건 받아주시는 게 좋아요. 자, 푸테라가 좋은 이유는요, 얘를 이제 풀개조를 하면은 S를 주잖아요. 힐량이 기본 4000이에요. 지금은 더 키워가지고 7000이나 뭐 8000까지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되게 푸테라가 만능이긴 합니다. 힐만 되면은 다른 애도 써도 되는데 힐과 아군 전체의 모든 상태 이상 해제가 너무 좋아요. 이 모든 상태 이상 해제 때문에 힐러의 대장이죠. 자, 두 번째는 모나시프입니다. 모나시프 같은 경우에는요, 단일 힐러 1tier예요. 좀 이제 생김새랑 코스튬 한번 보실래요? 코스튬은 뭔가 애니에다가 옷을 입혀놓은 느낌에다가 약간 조금 안 어울리는데, 얘가 근데 힐량은 되게 어마무시해요. 힐량이 어마무시하고 궁극기까지 탈진 방지가 있습니다. 탈진 방지가 부활을 한번 할 수 있는데 이 부활이 레이드에서도 먹혀요. 레이드를 가서 이제 모나시프를 쓰면은 원래 5라운드에서 카키 궁 맞고 죽잖아요. 근데 얘는 6라운드까지 갈 수 있어요. 자가힐도 가능하고 내가 원하는 펫 한 명 힐 가능하면서 부활 기능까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카쿠 계열. 자, 이 카쿠 같은 경우에는요, 요새 막 떠오르고 있는데 약간 이제 도라에몽이나 진구 섞어놓은 것 같아요. 머리는 대나무 헬리콥터 느낌 나고 얼굴은 약간 진구 느낌, 크롱 느낌, 그런 느낌 나고요. 얘는 어떤 특징이냐면요, 무조건 heal, heal, heal. 그냥 힐이에요.
만약에 푸테라가 구하기 힘들었고 못 구했다고 하면은 단언컨대 얘가 1등일 수도 있어요. 근데 푸테라가 넘사고 이제 푸테라가 없는 분들 힐러로는 얘가 진짜 적격이긴 해요. 이 신비한 가지라고 해서 필드를 들어가면은 머리에 이파리라고 해야 되냐? 이파리가 떠요. 그래서 그게 3턴간 신목을 표시를 부여하는데 체력 비례로 턴 끝나고 힐도 주고 턴 시작하고 힐도 주고 그런 식으로 무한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은 이성 여우입니다. 이성 여우는 왜 키우냐면은 이게 많은 분들이 이성과 삼성이랑 같은 줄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가지고 간혹가다 저한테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성과 삼성 여우는 틀려요. 삼성은 제가 유튜브에도 올렸다시피 기력 제거와 유혹을 걸어가지고 상태 이상 덱으로 쓰는데 이 아이는 액티브 스킬을 많이 써요. 이 액티브 스킬이 상태 이상 효과를 해제해주고 체력을 자신의 최대 체력만큼 올려주기 때문에 이성여우를 이제 서포터로 쓰시는 분들도 간혹가다 있어요. 그래서 이성여우도 나쁘지 않은데 화이트 테일보다는 블랙이나 블루 계열이 더 좋습니다. 힐러이긴 한데 굳이 제가 추가를 안 한 이유가 큐이와 토끼 계열이에요. 큐이 계열은 왜 안 넣냐면은 서브 딜러와 힐러예요. 힐러로 완벽하게 가기도 좀 애매하고 킹큐이가 딜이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서브 딜과 힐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온전한 힐러는 아닌 것 같아요. 넣지 않았고요. 킹큐이는 되게 딜이 세요. 그래서 딜량이 어마어마하지만 메인 딜러로서는 절대 안 돼요. 무조건 큐이는 서브 딜이지 메인 딜러는 가지 마시고요. 엔젤 큐이도 있지만은 엔젤 큐이는 서브 딜러로 부적합해요. 엔젤 큐이가 저도 ASAA가 있거든요. 저는 크레입과 얀기로가 2딜이 있기 때문에 그냥 푸테라가 없어서 엔젤 큐이가 잘 나왔기 때문에 가는 거지, 여러분들은 큐이로 가셔야 돼요. 큐이랑 공격이 엔젤 큐이는 S인데 6.99인데 큐이는 공격이 B인데 6.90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공격과 힐과 같이 보실 거면은 큐이로 가주시는 게 좋아요. 마지막으로는 토끼 계열인데 토끼도 완벽한 힐러는 아니에요. 얘는 힐도 중요하지만 얘가 더 중요한 원인은 상태 이상 명중 감소 부여기 때문에 적팀이 상태 이상 덱이 되게 많아요. 그러면은 토끼를 쓰면은 몸도 단단해지고 명중 감소가 돼서 매혹도 덜 걸리고 거기다가 턴 종료를 하면은 확률적으로 받는 피해 감소까지 줘요. 그래서 토끼도 제대로 키우시면은 디게디게 좋은 아이긴 한데 힐러로는 약간 부적합하다, 요런 느낌이기 때문에 뺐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힐러 총 정리 완료했고요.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